안녕하세요. 리카우드입니다. 상암에 도착했고요. 오늘은 서울과 대구, 대구와 서울 경기입니다. 둘다 저번 라운드는 1점 차이로 다 승리를 했죠. 이제 누가 2연승을 하느냐. 그 문제인데, 저희가 해야겠죠. 오늘도 빠르게 소개만 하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 치아파워 프로남서 콩콩구를 해봅시다 콩콩 उहो oh, 我。 오, 오, 오. 오, 오. 발 오. 발 i was a man o tinkin na ko kira ko kira.